지금 남유다의 상황을 보면 얼마나 앞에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자들의 그 영적인 상태가 무뎌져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였나이다. 속이셨나이다. 그런데 그 내용이 뭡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나라는 멸망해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살아가고 있는 그 인생들에 대해서 괜찮아. 곧 좋아질 거야. 우리가 이것을 소망이라고 이야기하고 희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지금 이러한 어려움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지경에까지 왔는가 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희망과 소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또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할 때의 당시의 모습은 결코 희망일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 평안이 있는 것은 오히려 저주고 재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소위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예레미야를 들어서 그 백성들에게 계속 하나님이 이야기했었던 게 뭡니까? 앞으로도 계속 나와요. 돌아와라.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핵심의 내용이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고치시겠다. 3장 22절에 보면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이 고치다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라파. 치유의 하나님. 고치시고 싸매시고 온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집을 나갔던 탕자처럼 뉘우치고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돌아와라. 그러면 내가 고치겠다. 영으로, 육으로, 심령으로 상하고 깨지고 아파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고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돌아오라. 근데 이 돌아오라라는 말은 야, 너희들 심판받기 전에 지금 이렇게 고통스럽고 어려움이 있는 중에 지금은 절대 평안의 때가 아니야. 하나님께 돌이켜야 돼. 계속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의 영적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 오늘 이제 말씀에도 보면 그러겠지만 그들은 평안을 외쳐요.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이러한 행태다라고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너희 묵은 땅을 갈아라는 거예요. 4절에도 보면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은 우리의 묵은 땅을 기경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할례는 단순히 포피를 베는 정도가 아니죠. 육체에다가 하는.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실질적으로 외적인 표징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은 내적인 실체가 뭐예요? 마음의 할례거든요. 마음의 할례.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거, 언약을 지켰다고 하는 거, 그것이 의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에는 4절에는 하나님께 속하는 것이라고 해요. 속하는 것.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굴복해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 아니면 어떤 육체의 이런 할례나 어떤 행위로 인해서 속해 있다라고 스스로 위안을 삼고 있는지. 이야기했잖아요. 이 멸망의 직전까지도 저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려요. 제물도 갖다 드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혀 받지 않으시는, 받을 수 없는, 뭡니까? 마음이 없는 제사. 마음이 없는 그런 태도. 마음은 여전히 이방인으로 남아있는데 물리적으로 할례를 행했다는 것, 예배했다는 것, 제사했다는 것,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은 곧 마음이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이고 마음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마음이 하나님께 굴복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을 때 우리는 반드시 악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말씀도 우리가 이 앞전에 묵상을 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반드시 악에, 죄에 순종하게 돼 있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하나님께 굴복돼야 되고 마음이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악을 행하게 되어 있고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4절 말미에 이야기합니다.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왜 지금 유다가 멸망 직전까지 왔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짧아서요? 하나님의 마음이 변심해서요? 아니에요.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딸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으니, 그런데 여러분 이걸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징계인지 심판인지. 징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속 옳은 대로 이끌어 나가시기 위해서 징계를 하셔요. 여러 가지 갈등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나 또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를 징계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셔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심판은 징계가 아니라 아주 내버려버리는 거예요. 내버려버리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래서 내버려 두신 가운데 있는 존재가 되게 하는 것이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찔림이 있고 이 자리에 앉아서 어찌할고 또 회개하고 하는 것은 징계예요. 내 삶의 태도를 보면서. 그것이 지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징계라고요. 그런데 그조차 하지도 않고 이제는 점점 마음이 무뎌져 버리면 하나님은 징계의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심판의 차원으로 넘어와요. 심판하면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해 있는지를 점검하고 속해 있기 위해서 나가야 돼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 거듭된 회개를 촉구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6절에 보니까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북방 민족을 7절에 보면 사자라고 표현하고 나라들을 멸하는 자로 표현을 해요. 그런데 사자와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올라왔으며 나아왔으되 이미 북방 민족의 처소를 떠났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회개하지 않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다는 거예요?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곧 심판하는 자들이 올라왔고 나왔고 그들의 처소를 떠나서 지금 유다 앞에 완전히 가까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13절에도 보면 구름으로 표현을 합니다. 또 회오리 바람, 독수리 뭐 이런 것으로 표현해요. 이러한 심판의 도구들이 또 거기에도 보니까 올라오나니 또 빠르도다 이런 단어를 쓰죠. 그러니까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총체적으로 임하여 결코 피할 수 없게 된다. 어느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까? 절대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8절 그들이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게 되죠. 9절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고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 9절 왕, 지도자, 제사장들, 선지자들이 낙심하고 놀라게 됩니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저들이 깨어서 백성들에게 옳은 일을 이야기하고 가르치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2장 8절 말씀 봐보십시오. 당시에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그들이 어떤 행태를 보였는가? 2장 8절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어디 계셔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나 남유다의 멸망 직전의 시대나 별반 다르지 않다고요. 얼마나 거짓 예언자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회자들 이 판치고 있습니까? 자기의 배만 불리려고 하는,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 너무나 다른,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목사들의, 장로들의 민낯을 어디에서 제일로 볼 수 있습니까? 노회나 총회나 목사나 장로들끼리 모여있는 그 공간에 가보면 지금 이 시대의 지도자라고 하는 이들의 민낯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교회 와서는 거룩한 것처럼. 물론 똑같을 수 없죠. 완전히 다 똑같다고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적어도 양심의 가책 정도는 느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단위에 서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거룩한 것처럼 하나님의 복을 이야기하고, 또 미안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평강이 있으리라, 평강이 있으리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이 심판은 회복이 아니라 완전한 파멸의 심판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한 파멸의 심판. 택함받은 백성, 또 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들이 여전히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 11절 전반부에 보니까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라고 이야기하죠. 사막의 열풍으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12절에도 보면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사막의 열풍이나 더 강한 바람으로 그들에게 내리십니까? 11절 하반부에 봐보십시오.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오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다. 바람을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이렇게 가리기 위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예 그 키에 있는 모든 알곡이든지 가라지든지 회개하지 않는 그 자체를 싹 쓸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유다를 통해, 근데 그들은 단순한 유다, 단순한 이스라엘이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 시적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 아닙니까, 그들은? 그런데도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않는 거죠. 회개의 기회는 언제까지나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이에요, 지금. 신앙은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지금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내일이라는 것은 없어요, 없어. 없을 수도 있다가 아니라 내일이라는 것은 없다고요, 없어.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몽땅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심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14절 전반부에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라. 묵은 땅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지금 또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마음이 바뀌지 않는데 어떤 행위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마음이 바뀌지 않는데. 마음에는 의미가 없는데 입술로는 사랑해? 마음에는 의미가 없는데 선물 주면 용서가 돼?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의 악은 17절 하나님을 거역한 것을 마음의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거역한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나뉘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 지금 몇 주간 계속 이야기했죠. 수요일날 저녁마다. 마음이 나눠지는 것은 이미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한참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첫사랑, 처음 사랑. 정말로 내가 예수님 처음 믿을 때와 같은 그 마음, 인지를 점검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18절 이야기합니다. 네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그러니까 길과 행위가 악하다라는 것이 바로 마음의 악이에요. 여기에서 길과 행위는 삶의 방식, 원리, 태도를 의미합니다. 내 길, 내 행위는 삶의 방식, 원리, 태도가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자기가 기준인 거예요. 자기가 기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이 내 경험대로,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요. 그것이 뭡니까? 마음의 악이에요. 마음의 악. 결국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요 딸이라는 정체성을 가졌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삶의 방식이나 세속적인 행태를 버리지 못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돼 있어요. 그 심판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미루거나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심판이 임하기 전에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기회, 마음을 기경할 기회, 마음의 악을 제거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은혜고, 듣고 회개한 것이 더 큰 은혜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이제 살아보려고 하는 거니까. 안타깝지만 정말 지금 이 시대와 똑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 유다의 마지막 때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도 여러분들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베드로 장로가 표현한 것처럼 내가 영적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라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약한 세대 속에 평안을 외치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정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 입술로 내 삶으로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참 제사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첫 번째 교훈, 회개는 죄의 뉘우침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전환하는 것이다. 회개는 그냥 아, 내가 죄를 지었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가 전환되는 거예요.
태도가 바뀌지 않는데 어떻게 마음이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회개하지 않는 인생, 결단하지 않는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 징계와 심판에 대해서 간략하지만 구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징계는 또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심판이 내려지면 더 이상 기회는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삶이 되도록 겸손의 은혜를 구하자. 왜 이것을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는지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지 않으면 세상의 삶의 방식이 기준되게 되고 하나님의 뜻과 위배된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도록 겸손의 은혜를 구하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굴복되어지고 범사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복된 날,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